동아지질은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위치한 기반조성 및 시설물 축조 관련 전문공사업체입니다. 동아지질은 2024년 1월 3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2.89% 상승한 15,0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1월 2일 대비 약 14.09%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1월 30일 15,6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7월 26일 11,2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1월 30일 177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9월 8일 4,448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동아지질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6, 76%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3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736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1월 26일 가장 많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1월 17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78%에서 약 4.28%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5월 17일 약 5.38%, 최저 지분율은 2024년 1월 24일 약 4.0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662억 원이며
2015년 2,966억 대비 약 마이너스 10.24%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305억 원으로
2015년 39억 대비 약 마이너스 868.13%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1.48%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228억 원으로
2015년 45억 대비 약 마이너스 607.1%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8.57%입니다. 동아지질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9.22배이며 지난 2015년 20.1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45.87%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95배이며 지난 2015년 0.65배에 비해 약 45.23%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6.13%, ROE는 마이너스 10.3%입니다.
동아지질의 시가총액은 2,105억 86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94위, 코스피 종목 기준 470위, 기반조성 및 시설물 축조 관련 전문공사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2,662억 8,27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31위, 코스피 종목 기준 550위, 기반조성 및 시설물 축조 관련 전문공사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305억 7,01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345위, 코스피 종목 기준 772위, 기반조성 및 시설물 축조 관련 전문공사업 기준 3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28억 2,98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01위, 코스피 종목 기준 729위, 기반조성 및 시설물 축조 관련 전문공사업 기준 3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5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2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